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95강 제목 하나님의 열정적인 관심 God's passionate concern. God's passionate concern. 복음 전파는 나의 이야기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심 안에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열정적인 관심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복음 전도와 선교에 대한 성경적인 헌신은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게 만들 하나님의 열정적인 관심에 뿌리 내리게 된다. The biblical commitment to evangelism and missions is rooted in God's passionate concern to make his name known. Steve Fernandez. 직독직해입니다. The biblical commitment. 자, biblical 할 때 요 B-I-B-L-E, Bible, 성경이죠. 거기에 cal이라고 하는 형용사 접미사가 붙으면 성경적인, 성경상의, 성경의 이런 뜻이 되겠고요. Commitment, commitment 하게 되면 무슨 뜻이죠? 네, come 하게 되면 come together, 함께라는 뜻이고요. meet 하게 되면 보내다, ment 하게 되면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죠. 그래서 commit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함께 보내다 하는 거니까 뭔가의 어떤 해야 될 일을 갖다가 위탁하다, 보내는 거죠. 권위를 위임하다, 뭔가를 보내는 거죠. 맡기다, 예, 뭔가를 주는 거죠. 보내는 거고요. 네, 저지르다. 근데 commitment의 또 다른 뜻은 헌신, 서약, 약속 이런 거 있습니다. 내 마음을 보내는 거. 예, 그래서 the biblical commitment, 성경적인 헌신은 근데 to 네, evangelism and missions. Evangelism 하게 될 때 e 하게 되면 요 e는 원래 you 해서 good, 좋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angel 하게 되면 천사인데 천사의 기본적인 뜻은 알리는 겁니다. 예, messenger, 메시지, 알리는 거죠. ism 하게 되면 명사형 접미사. 그래서 좋은 것을 알리는 것, 그게 바로 예, 복음인 거죠. 복음, 전도 활동. 네. 그 다음에 mission. Mission도 아까 commitment 할 때 MIT나 MISS는 보내다입니다. miss. 예, 보내다. 그래서 선교라는 것은 어떤 복음을 들고 나가는 사람들. 예, 선교죠. 그래서 to evangelism and missions. 복음의 전도와 선교들에 대한 성경적인 헌신은 is rooted. Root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뿌리라고 하는 뜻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동사로 쓰이면 뿌리를 내리게 하다, 뿌리 내리게 하다, 정착시키다. 그렇죠. 예, 뿌리 내리게 됩니다. 어디에 뿌리 내리게 되냐면 God's passionate concern. Passion 하게 되면 PISS, passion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네, 열정, 열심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 concern, 관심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열정적인 관심에 뿌리를 내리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그 관심, 그 열정적인 관심은 to make his name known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데 make something 동사 ed, make something 동사 ed 하면 something을 만들다, 하게 하다, 동사 되도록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Known 하게 되면 알려지게 되도록. 그래서 그분의 이름이 알려지게 만들 그런 하나님의 열정적인 관심에 결국은 뿌리를 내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성경적인 헌신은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복음의 전도와 선교들에 대한 네 단어. 뿌리 내리게 된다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하나님의 열정적인 관심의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4. 그분의 이름이 알려지게 만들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